자, 안녕하세요. 입지의 비밀입니다. 최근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죠. 비정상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비정상적으로 계속 오른다는 것은 다시 내릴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입지 공부를 더욱 열심히 해서 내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어야겠죠. 집값이 계속 오른다고 해서 여기저기 따라 매수를 하거나 패닉 바잉을 하는 사태는 생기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대구 부동산 주목할 입지 구별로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달서구 편입니다. 달서구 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것은 바로 죽전 네거리죠. 이 죽전 네거리의 호재를 먼저 한번 살펴보면 대구광역시청 신청사가 이전하는 것이죠. 그리고 죽전 네거리에서 북쪽으로 쭉 이동을 하게 되면 가까운 곳에 서대구역, 서대구 KTX역이 신설이 됩니다. 표시를 해보면 이 지역이 되겠죠. 죽전 네거리에서 직선 코스로 가까운 거리에 서대구역이 신설되기 때문에 이것도 죽전 네거리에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대구역에서 죽전 네거리를 지나 본리 네거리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서대구역에서 죽전 네거리를 지나 본리 네거리까지 원래 트램 시범 사업을 진행하려고 했었죠. 하지만 현재 트램 노선이 4호선 순환선과 합쳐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 노선 자체도 변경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설들이 난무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트램 같은 경우에는 죽전 네거리의 호재로 보지 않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죽전 네거리의 인프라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면 왼쪽에 홈플러스, 그리고 아래쪽에 이마트 두 개의 큰 마트를 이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왼쪽에는 성서 IC를 통해 신천대로와 고속도로를 진입하기 용이합니다. 그리고 죽전 네거리는 대구의 척추 역할을 하는 달구벌대로 2호선 라인에 죽전역이 위치를 해 있으며, 이 죽전 네거리 부근에는 먹거리나 병원, 각종 인프라가 활발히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 주변 아파트를 한번 살펴보면 죽전 네거리의 대장은 잘 아시다시피 빌리브 스카이죠. 표시를 한번 해보면 이 지역으로 빌리브 스카이는 현재 8억을 넘겼기 때문에 시세를 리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왼쪽에 이쪽 주복 아파트들도 시세를 천천히 따라가고 있죠. 그리고 지적 편집도를 같이 한번 보시면 죽전 네거리부터 본리 네거리까지 중심 상업지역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죽전 네거리부터 본리 네거리까지 아파트들의 분양이 이어지고 있죠. 해링턴 플레이스 1차, 2차, 그리고 힐스테이트 감삼, 그리고 북쪽에 이 지역도 힐스테이트 감삼 2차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죽전 역호하루, 그리고 왼쪽 아래 죽전 화성파크드림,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죽전 태왕 아너스, 장기동, 인터불고 라비다, 그리고 두산 2부, 그리고 본리 네거리 주변으로도 빌리브 클라세, 달서코아루, 이렇게 소위 죽본 라인을 따라서 계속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분양 예정인 이 현대 백조타운 SK뷰 아파트가 들어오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죠. 이것도 세대수가 많고 위치가 좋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빌리브스카이 남쪽으로 현대건설이 예정되어 있다는 소식이 있는데 이것은 확정되는 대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 들어오게 된다면 빌리브스카이와 함께 대장 입지로도 볼 수 있는 좋은 자리죠. 현재 달서구에서는 특히 용산동과 이쪽 이곡동 이쪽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살지만 신축이 없기 때문에 이 죽전 네거리에 주복들이 입주를 하게 됐을 때 이동 수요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길 건너 용산 자이 아파트도 현재 분위기가 좋죠. 자, 죽전 네거리 일대 한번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다음 주목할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목할 입지는 바로 월성 월배입니다. 원래 월성 월배 이전에 이 상인동 지역이 학교도 모여있고 인프라가 좋기 때문에 인기가 좋은 지역이었죠. 물론 지금도 거주하기 너무 좋은 곳입니다. 우선 롯데백화점 주변으로 해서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영남고와 상원고, 그리고 북쪽으로는 대건고와 효성여고까지 학군이 좋은 곳이죠. 하지만 월성 월배 쪽으로 주거타운이 형성이 되면서 인프라도 자연스럽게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지하철은 진천역, 월배역, 상인역까지 3개 역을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이며, 그리고 규모가 큰 이마트, 장보고 식자재 마트도 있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학교가 엄청 많습니다. 지도에 보이는 것만 해도 초등학교가 엄청 많죠. 그만큼 자녀들의 초등학교, 중학교를 보내기 용이하고, 그리고 상인동 쪽에 학군이 좋은 영남고와 상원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건고 등 학군이 좋기 때문에 주거 만족도가 아주 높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월성동은 학원가가 엄청 잘 됐기로 유명하죠. 이 조암로 주변입니다. 대구의 학원가를 살펴볼 때 제가 예전 영상에서 잠깐 호갱노노 어플을 활용하면 좋다고 한번 말씀드렸는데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월성동에 보면 학원가가 엄청 잘 갖추어져 있죠. 그 중에서도 이 아까 말씀드린 조암로 라인, 이곳에 학원이 엄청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교육 환경이 잘 갖춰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현재 월성 월배에서 핫한 이슈인 바로 월배 차량기지 이전에 대한 이슈가 있죠. 제가 아까 신문기사를 하나 찾아놨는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대구 월배 차량기지 안심 차량기지 이전 확정. 월배 차량기지가 안심 차량기지로 통합 이전이 된다는 소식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문구는 70%, 부지의 70%를 민간 사업자에게 매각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30%는 공원 부지로 활용을 해서 주민들에게 편의시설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나오다시피 주민들과 달서구 의회 측에서는 대규모 문화체육시설을 원했지만 최종적으로 70%를 민간 사업자에게 매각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것이죠. 이 말은 곧 월배 차량기지 사업소 부지의 70%를 민간에게 매각을 한다는 것이고, 결국 이 부지는 상업시설이나 아파트가 들어올 수 있다는 말이겠죠. 어떻게든 가장 수익성이 큰 형태로 들어오게 될 것이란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확정된 것은 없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앞으로 계속 한번 살펴봐야겠죠. 만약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하면 현재 분양에서 진행 중인 월배 3정 그린코아, 월성 삼정 그린코아 이외에는 신규 분양단지가 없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인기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지금까지 달서구 주목할 곳 죽전 네거리와 그리고 월성 월배 지역 한번 살펴봤습니다. 현재 달서구는 가파르게 집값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수성구와 함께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일 수도 있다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게 된다면 대출이나 세금 부분에서 큰 제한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세금 같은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 될 경우 2주택부터 바로 취득세 중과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양도세 측면에서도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배제가 되고 양도세 중과를 맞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서구에 집을 구매하시려는 분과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은 전략을 잘 짜셔야 될 것 같고요. 조정 대상 지역이 확정이 된다면 이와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자료 공유용 카페가 있습니다. 아래 정보의 주소가 나와 있으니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